저희는 장 보러 알디에 왔습니다. 알디에서 장 봐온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알디에서 하는데 트레이더 조야.
어, 일단은 이거는 추천받아서 사본 토띠아 칩입니다. 이 veggie 또띠아 칩. 이것도 추천받아서 사본 과카몰리. 그리고 이거는 이제 소세지 아침에 먹을 두 개 사왔고요. 파프리카 다 먹을 수 있, <laughs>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요거 맛있어 보이죠? 프레첼. 쩔어? 요거는 이제 치킨 펜니. 이거 냉동실에 다 넣어주면 돼.
Yes.
그리고 얘도 추천받아서 사본 beef jerky. 새우 사왔고요.
상자로 되어 있는 거 너무
살사,
쌀싸.
바나나, 복숭아. 끝! 얘를 한번 여기다가 덜어서 먹어볼게요. 일단
쌀싸.
음, 냄새 좋아. 음, 야, 냄새 되게 좋아.
쌀싸.
진짜.
내 하나 내가 하나 줘볼게. 먹어봐.
음,
맛있어?
진짜 약간 그 파인애플 맛이 나네.
아, 그래?
음, 음, 맛있어.
이건 어때? 이거 먹어봐. 자, 맛있어?
음,
됐어. 이건 내 거야. 넌 저거만 먹어. 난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어?
음, 오빠 좋아하겠다.
먹읍시다.
음. 어, 왔습니다. 저기 있다.
여기 가자.
열은 건가?
열었어. 아메리카노랑 뭐 먹을지.
아니, 사람 많네.
어, 여기서 네가 뭐 먹을지를.
그럼 나는 그냥 이거 쓰리 미니 먹을까?
어, 쓰리 미니.
아니면 식스 미니도 있어.
식스 미니 시켜서 share하자. 어때? 십이 아이오리스. 제가 도너스 보니까 안 커.
이거 먹어볼까?
모르겠어.
이게 맛있어 보인다.
그게 보스턴 크림 같아.
자, 아, 맛있어?
음! 와, 이런 맛이구나.
엄청 맛있지?
음!
빨리 먹어야 돼.
왜? 대박이다.
음, 이 휴지가 없어.
진짜 맛있다.
도넛 기계가 부서졌어 지금.
어, 맞아. 퍼펙트 타이밍이었어.
음.
끝. 너무 맛있다.
지금 저 사람도 왔는데 그냥 가.
어. Come here.
못 들어오게.
안 돼, 여기 들어오면.
내보내, 내보내.
안 돼. 가야 돼. 응? 들어올 거야?
안 돼, 절대 안 돼.
너 이름이 졸라구나, 졸라. 졸라.
야, 저기 사람들 본다. 빨리 문 닫아. 지금 여기 고양이 천국이야.
뭐야, 쟤는 또?
몰라. 쟤는 못 보던 애고 얘는 맨날 보는 애잖아.
어, 저 노란 애는 처음 보는 앤데?
응.
사이가 안 좋은가 본데?
아이고. 마샬 빡치?
와, 멋있다. 완전 이뻐. 헐. 딱, 진짜로.
저기 저건 정자도 있네.
오, 정자 완전 이뻐. 아, 이뻐.
아, 이거
진짜 한국 느낌 나. 우와. 들어갈 순 없는 거지.
여기서? 안 들어가 봐서 모르겠어. 이게 이십오 센트야. 아, 이십오 센트. 굉장하지. 이십오 센트.
어떻게 나와?
이렇게 맛있는 게 나와. 내가 하나 먼저 먹어볼게. 이십오 센트.
에이, 얼마 안 되네.
맛이 이상해. 손 줘봐.
여기다. 여긴가 봐.
잠깐만, 손 줘봐. 자, 해봐 한번. 이렇게 해봐.
아, 근데 징그러워.
이렇게 해봐.
징그러워. 아, 대박. 오, 대박.
저기다 뿌릴게. 저기다가. 잠깐만.
Oh my god. 아, 물고기가 너무 많아.
와.
오, 야.
야, 니들, 니들끼리 먹지 마라.
징그러, 징그러. 완전 좋지?
응.
와,
와. 되게 좋네.
너무 좋다.
거기 지금 보여 저거?
이쁘다. 와.
인터내셔널.
저거 하느라 힘들었겠다.
학생 애들이 나와가지고 하던데. 막 꼽던데. 창문으로 보고 있었어.
이 남편 document를 유엔오에서 받았어요. 그래서 한번 같이 뜯어보려고
어, 졸업하기 힘들다, 졸업하기 힘들어.
이렇게 되네. 오,
그 종이 한 장에 몇 년이 걸린다, 몇 년이 걸려.
멋있다. 그래도 이제 이거를 액자를 사서 어, 오빠 오피스에다가 걸어놓을 생각이에요. 이 떡볶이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응. 이것도.
떡을 구할 수가 없어서 이런 걸 한번 사와봤어요. 떡볶이는 먹고 싶고 떡은 없고.
해봐 한번.
근데 이게 한국 거야 나름.
이거 봐. 떡 이거밖에 없어.
떡밖에 없는 거야? 아, 그런가 보네.
어이가 없다. 비법 공개래.
뭐 어떻게 먹는지 사는 걸 봐야겠네. 떡볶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이 의자, 내가 만든 의자 진짜 장난 아니다. 음. <laughs>
저희는 지금 어, 교수님 집에 초대받아서 가고 있습니다. 금요일이라 차가 많아.
음. 근데 일단은 맥주만 갖고 들어가야 돼. 창고조 참아.
어.
어디로 들어가야 돼?
그냥 저 뒤, 뒤에 문 열려 있잖아. 저길로 들어가는 거.
When I used when I lived in the Kansas City area, there was always in the paper this this sure enough, but I thought I saw that Kansas legislature one time said if if K U or
맛있어. 음, 이거 맛있다. 이 집안
저는 오늘 일리노이로 놀러 갈 거예요.
이걸 타면 바로 일리노이로 들어갑니다.
우리 집에서 진짜 오 분도 안 걸리네.
오 분도 안 걸리지. 이 다리를 건너야 돼.
Continue on U S twenty East for fifteen.
Oh, it's over, but it's just begun. And there's something on the tip of your tongue. Don't stay quiet.
나왔어.
Things that we keep. You're on fire, so burn it with me. Leave it behind. Leave it behind. Can't you see it's the weight of all the world you try to keep it wrapped up tight? Leave it behind. It's over, you can feel in your teeth, but there's some things you can't stand to repeat. So don't stay quiet. You're through this before. You're on fire. Sitting small.